타비 어서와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붕 서버에 입성을 합니다.
십이. 왔구나.
제가 사실 원래 안 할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리제한테 나 많이 못할 텐데 괜찮을까 했더니 리제가 아이 뭐 그래도 네가 나보다 잘할걸?
타비님 행복하세요.
이래가지고 그래? 그래? 그러면은 초대 고마워 이러고 이제 들어왔단 말이죠.
십사.
저 사실 그 트위터에 글 쓴 거요.
정답이다 왔어.
사실 리제가 저를 그렇게 빨리 초대할 줄 몰랐거든요. 그냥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.
직업에서 위치도 봐야 해.
아니 나 그래가지고 리제 방송도 안 보고 있었어. 안 보면서 이제 일하고 있다가 리제가 갑자기 디코가 오길래 뭐지 하고 봤더니 들어오라는 거예요. 약간 뭐랬더라? 내가 고마워 진짜로 이러니까 리제가 잉 목 닫고 기다려 이러더니 한 두 시간?
팔,
두 시간 만에 초대장 보내면서 쉽노 딸아 엄마 몸보신이 좀 필요하구나 이러길래 내가 야 미친 물음표?
팔,
오케노 이랬거든. 그래가지고 이게 거짓말이지? 이러고 이제 리제 방송 들어갔는데 리제가 돈을 벌고 약간 의기양양하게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.
팔,
그래가지고 어, 뭐지? <laughs> 야 너 어떻게 했냐?
십사,
이러고 채팅치고. 아니 리제가 나 오늘 진짜 건실하게 일만 할 거거든? 이래가지고 약간 리제가 건실?
사.
약간 이러기는 했는데 어 리제 켜낭했어요. 약간 리제 의외의 건실한 모습이랄까? 약간 스텔서 할 때는 약간 개 백수 모드길래 약간 얘가 건실?
초딩 때 보던 시골 밀집 모자를 또 가져왔냐?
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가 갑자기 엄청 건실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이야 씨, 뭐지?
대리제다 그저.
할 땐 한다 정리제. 리제는 진짜 할 땐 하는구나 약간 이 생각이 들었죠.
반년이다 반년.
리제가 게으른 천재라고? 게으른 천재인가?
십사.
리제는 일단 천재가 맞기는 해. <laughs> 아니야, 님들이 모르는 거예요. 리제는 게으르진 않아요.
감사합니다.
리제는 약간 백조 같은 거임.
뽕빵띠 하십시오.
백조가 약간 우아하게 물 위에서 이렇게 떠다니잖아요.
십사.
근데 발밑으로 이렇게 <laughs> 이러고 있단 말이야. 리제는 게으르지 않아요.
드디어 시골쥐가 시골로 간다.
애가 엄청 성실해요. 아니 억바가 아니라 진짜야.
십사.
진짠데? 그래가지고 약간 의심한 나를 반성했지. 그래서 내가 리제한테 리제야 미안해, 나 사실 널 믿지 못했는데 이제 널 믿을게 이러고 보냈지.
너. 십사 개월.
그래가지고 트위터에다가 리제 숭배한다고 올렸지.
십이.
진짜 대단한 것 같아가지고. 아휴, 우리 리제가 건실하게 돈도 모을 줄 알고.
십삼.